여수 가성비 호텔 알아보고 계시죠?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시설은 깨끗하고 쾌적한데 좀 저렴한 호텔 없을까? 라는 고민을 갖고 계실 겁니다. 저 또한 여수 여행 갈 때 똑같은 마음이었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10만원대 이하의 여수 가성비 호텔 TOP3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은 원고료를 받지 않고 제작되었습니다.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채널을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TOP3 여수 호텔 헤이븐. 가격 9만원대. 평점 8.6점. 여수 돌산 거북선 대교 옆에 위치하여 여수 밤바다를 가장 아름답게 볼 수 있음. 인피니티 풀이 있어 여름에 물놀이하기에 딱 좋음. TOP2 디아크리조트. 가격 77,000원. 평점 8.6점. 온수 인피니티 풀장이 있어 차가운 물 싫어하는 사람들이 물놀이하기 딱 좋음. ocean view의 경치가 진짜 죽여줌. 리조트 디자인 자체가 예쁘고 유니크한 디자인. Top1 르컬렉티브 여수. 가격 78,000원대. 평점 8.8점. Ocean view 객실에서 노을지는 풍경을 꼭 찍어줘야 함. 현대적인 디자인 감성 호텔로 세련되고 쾌적함. 5에서 10분 거리에 관광명소가 있어 호캉스 관광지 즐김 둘 다 싹 가능. 각 호텔별 최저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에 남겨드렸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여행일등석이었습니다. 앞으로도 가성비 호텔 정보를 실시간으로 얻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셔서 매진되기 전에 예약하시길 바랍니다.